헛. <laughs> 오야, 번거워? 반가워? 나도 반가워. 나도 반가워. 너만 나 반가운 거 아닌데? 로가 아픈 데는 없고? 여기 아주 가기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? 로기야. 로기, 어, 놀랬어. 로기 일로 와.
로기 맞아?
로기 맞지, 당연히. 로기지. 우리 로기지. 로가 뭐 가져왔나 봐봐. 어? 이것 봐. 햇사과가 나왔다고. 어? 사과. 옳지. 아이고. 에이, 마음이 급하시구만. 먹지? 어이야, 먹어. 올해 첫, 첫 사과야. 옳지.
릴리야, 왜 걔가 풀을 뜯어?
맛있어, 로기야? 엄마도 안 먹었어. 너가 제일 처음 먹는 거야. 이따 헐리도 하나 주자. 로기야.
릴리야, 릴리가 풀을 뜯어먹는데 그래서.
어? 원래 릴리 풀 잘 먹어. 우리 로기가 또 왜 순해진 것 같지? 말이 되나? 우리 로기 왜 순해? 우리 로기 순하네. 응? 로가, 괜찮아? 로가, 걱정하지 마. 응? 정말로, 정말로 걱정하지 마. 어이씨고, 웃겨 얘. 응? 왜 또 순둥한 로기가 되었어? 근데 우리 로기 원래 순해. 그치? 우리 로기가 좀 순해. 왜 그럴까?
예의범절 교육을 많이 받았나?
로가 더위도 이제 갔다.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지? 아휴, 우리 로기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우리 로기는 어떡하냐? 엄마가 목숨이 세 개쯤 되면은 너 탄다고 그럴까? <laughs> 엄마 목숨이 하나니까 너를 타진 않으려고.
우리 로기가 왜 순하지? 나 지금 너무 낯선 거야.
음, 피곤하신가?
피곤하다고?
피곤할 일은 별로 없을 텐데.
로기야, 너 인생에 피곤할 일이 있냐? 로기야, 괜찮아. 여기 디아나랑 유니카도 있고, 어?
음,
그리고 저쪽에, 저기, 진아, 로기 방에서 블랙 머스크가 보이네.
음, 음.
로기야, 저기 엄청 좋은 형이 있으니까 좀 보고 배워라. 알았어? 로기도 저 형처럼 되면 좋겠다. 들어가 버리지 말고. 일라. 어, 왜 착하지? 웃겨. 왜 이래, 얘. 왜 이러는 거야, 지금? 나 지금 이 정도면 이미 몇 번 물려가지고 욕하고 <laughs> 막 여기 막 다 물렸어야 맞는데?
좀 신기하긴 하네.
어.
음.
야, 로기야. 착한 로기. <laughs> 착한 로기. 아직 여기가 적응이 안 돼서 쫄아 있나?
글쎄, 쫄은 건지 편한 건지 모르겠네.
어, 로기한테 덕담할 거야?
덕담할 게 특별히 있나?
그래도 착한 로기니까 해. 안 물어, 로기.
아니, 아니, 난 원래 안 그래.
넌 원래 안 물린다고?
응,
<laughs> 별 이상한 자신감이 있네. <laughs>
잘 배우.
가버렸어.
음,
너 싫대. 로가, 또 올게. 이제 시원하니까 아프지 마, 알았어? 어? 아유, 정말. 로가, 또 올게. 잘 있어. 잘 적응해. 응? 너무 낯설게 생각하지 말고. 여기도 다 말 사는 데야. 엄마 갈게. 로가, 엄마는 널 믿어. 응? 엄마 너 한 번도 안 믿은 적 없어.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야. 헉! 짠! 안녕.
초대하고 있네.
음. 안녕. 저기요. <laughs> 전혀 안 하네, 인사를. 알았어. 나중에 다시 와볼게. 내 사랑 대사리를 보자, 대사리.
대설아, 우리 대설이는 오지요. 우리 대설이는 오지요. 대설아, 잘 있었쇼? 잘 있었쇼, 우리 대설이? 응? 잘 있었쇼, 대설이? 응? 호호호호호호. 안녕. 오, 어, 미안, 미안. 알았어. 자, 괜찮지? 일로 와봐. 일로 와, 얼른. 옳지.
썬더라는
응. 대설아. 아, 대설아, 저기 로기 왔어. 잘 좀 해줘. 어? 잘 좀 가르쳐줘, 네가. 부탁해. 어? 대설아, 부탁해. 우리 로기 좀 잘 부탁해. 잘 가르쳐줘. 어? 부탁해, 꼭. 알았지? 와, 손이. 윤희야. 윤희야. 오, 우리 윤희. 우리 예쁜 윤희. 윤희야. 윤희야. 발주 잘하고. <laughs> 발주 잘해야 돼, 윤희야. 윤희한테 덕담 한마디.
이게 자꾸 나를 덕담 보스로만
<laughs> 덕담. 근데 덕담 윤희한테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하던 대로만 잘해.
뭐라고?
출발만 좀 더 잘하면 돼.
아, 근데 자꾸 출발 잘해라, 출발 잘해라 그러면 더 긴장돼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.
이제 덕담의 내용까지도 통제를.
<laughs> 아니, 생각해보니까 그래. 자꾸 출발 출발거리면은 더 시, 스트레스 때문에 안 될 수가 있잖아. <laughs> 윤희야, 그냥 이게 뭐 마지막이 아니거든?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하면 되는 거거든. 우리한텐 앞으로 엄청 많은 기회가 있거든. 응, 윤희야? 아, 진짜 모기를 계속 물리네. 윤희야, 넌 당근 안 먹지? 어차피 줘도? 당근 끝나고 줄게. 시합 끝나고, 경주 끝나고 줄게. 디아나 보고 올게. 있어봐. 아고 이뻐라. 당근을 안 먹고 내 손은 왜 먹어? 어, <laughs> 아나야. 아나한테 또 들켰어. 우리 아나 눈치가 너무 빨라. 아나야, 잘 있었어? 자고 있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괜히 또 그랬지? 아나야, 잘 있었어? 아나야, 아나야, 로기 온 거 봤어? 우리 아나가 좀 잘 알려줘. 응? 우리 아나가 좀 잘 알려줘, 로기한테. 응? 윤희 잘하라고 해줘. 윤희 용감하게 달리라고 꼭 응원해줘. 우리 아나가. <laughs> 고마워. 고마워, 아나야. 우리 아나가 정말로 효녀야. 바이바이, 아나. 안녕. 윤희야, 갈게. 잠 잘 자고 밥 잘 먹어라. 일요일에 보자. 안녕. 쟤는 어딜 저렇게 열심히 뛰어가지? <laughs> 내 또 우리 홀리를 또 기분을 팩 상하게 해야지 또 놀래켜가지고.
안 돼.
<laughs> 그러니까. 홀리야.
오, 냉큼 나와. 냉큼 나와, 우리 홀리. 우리 홀리 냉큼 나와. 안녕, 홀리. 잘 있었어, 홀리야? 잘 있었어? 뭐를 먹어서 입이 빨개졌어? 홀리야, 잘 있었어? 우리 홀리, 예쁜 홀리, 잘 있었어? 안녕. 갸우뚱 홀리 됐어. 우리 이거 먹을까? 홀리야.
이제 바로.
<laughs> 그 누구보다 빨리 먹는다. <laughs> 씹어, 씹어, 씹고 먹어. 다 씹어. 갸우뚱 해줘. 갸우뚱 안 해? 알았어. 그럼 그냥 먹어. 안녕. 누군지 모르겠네. 딱 봐도 착해 보이네. 이름을 모르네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홀리랑 사이좋게 지내? 홀리야, 쟤 되게 착하다. 뭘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를 해. 일로 와. 어이구, 이놈의 홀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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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이빠. 나, 앙, 아프지. 그렇게 진심으로 물면 안 되지. 이빨로 물면 안 되지. 입술로만 물어야지. 응. 준하고 홀리 밥그릇에 나머지 부어줄까?
어, 그렇죠.
그래, 그럼 잠깐 들어갈까?
응.
아, 이게 또 갸우뚱하고 있네. 들어가서 부어주고 갈게. 잠깐 있어. 바이바이 홀, 우리 갈게.
네.
워우, 워우워우, 워우, 워우, 하지 마소. 조심해, 애들 놀래. 아, 맞다.